이런 세상 급발진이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전남친이랑 만약에 우리를 보고 왔거든요. 진짜 혼자 봐야 되는 것 같아. 진짜 눈물이 너무 나와. 쪽팔려 뒤질 뻔했어. 여기 필터 갖고 염색을 할 거고요. 기분 전환으로다가. 와 진짜. 아니 보이세요? 눈물 자국. 개쳐 울었어. 아니 나 그냥 한번 봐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한번 봐보세요. 전남친이랑. 근데 전남친이랑 볼 일이 있나? 아무래도 나밖에 없는 듯. 왜 항상 추가 영상을 찍어야 될까? 한 번에 잘 찍으면 되잖아. 어쨌든 설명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서 조금만 추가해드릴게요. 전남친이랑 어떻게 영화를 보게 됐냐? 얼마 전에 헤어졌는데 그 전남자친구가 저를 붙잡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저는 빨리 이건 아니다 하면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러고 딱 헤어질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나도 좋아하긴 했었으니까 그 어느 정도의 미련은 좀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씨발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아닌데 미련이 있었어. 아닌 걸 아는데 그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미련이 있었어. 그래서 계속 연락이 오는 걸 조금 받아줬어. 이 받아준 게 좀 병신이긴 해. 나도 인정해. 그래서 조금 연락을 조금씩 받아주다가 만나서 대화도 한번 해보고 DM도 좀 하고 영화는 왜 봤더라? 그렇게 공식적으로 사귀자는 아니지만 뭔가 사귀는 성? 비스무리하게 계속 만났던 거죠. 만나다가 영화를 보게 된 거예요. 생각보다 그렇게 막 어떻게 이게 이렇게는 아니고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오케이. 1제, 2제를 섞어주면 되게 그 영화에서 나 힘들어 은호야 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 보는데 진짜 눈물이 개 터졌고 아빠가 진짜 개킥이야. 그냥 아버지 나올 때마다 그냥 자동으로 눈물이 주르륵 흘러. 지금 내가 감성에 터져서 하는 말이 아니고 나랑 내 전남친 보는 것 같아갖고 진지하게 너무 슬퍼갖고 그렇게까지 오래 사귀지도 않았고 그렇게까지 막 애틋하게 사귄 것도 아닌 것 같은데 헤어진 사람이랑 보니까 영화 아직 안 봤을 때 만약에 우리 짤 같은 게 개 많이 돌아다니잖아. 그 할머니가 지하철에 우산 이렇게 꽂고 지하철 출발 못하게 하는 그 짤이 있는데 은호가 그렇게 했었어야 됐다라는 짤이 계속 머리에서 맴도는 거야, 보는 내내. 아, 그리고 그거 보고 나니까 뭔가 감성에 겁나 차갑고 차 타니까 창문 보게 되는 느낌? <laughs> 뭣도 아닌데 감성 타고 있어. 자꾸 내가 문가영이 돼. 고귀한 역할이 진짜 개새끼인 것 같아. 아니, 햇빛 쬐고 있는데 창문 닫는 그 레전드 인성 쓰레기 짓은 진짜 뭐냐. 일단 두통으로 하는데 머리숱이 없어갖고 괜찮겠지? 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 머리 끝부터 발라주라 그래서 머리 끝부터 발라주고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생각해보니까 나만 울었네? 아니 씨. 아 자존심 상해. 너무 화가 나 그냥. 아 난 그냥 모든 전남친이 싫어. 영화관에 혼자 보는 사람도 있었는데 내 생각엔 그분은 이별하고 혼자 보러 오신 게 아닐까. 아니 영화 끝나자마자 진짜 바로 벌떡 일어나서 나가시더라고.
이별하고 혼자 보셨나? 그거 보고 나서 딱히 나눈 대화가 그 편지를 전해준 게 굳이? 라고 그래서 이런 T가 있구나. 나도 진짜 개티인데 걔만큼 개티인 사람은 없는 듯. 역시 남자는 F여야 돼. T면은 내가 F가 되고 상대가 F면 내가 T가 되거든? 내가 T가 되는 게 나은 것 같아. 문가영이랑 구교환이 헤어지게 된 게 구교환이 문가영을 너무 소중하게 대하지 않고 변하고 우리도 비슷한 느낌이라 변한 건 아닌데 그쪽은 좀 처음엔 안 그랬는데 변한 느낌이면 우리는 아닌가? 우리도 변했구나. 변했네. 처음에 100을 주고 나중에 10 줄 거면 처음부터 50 하고 나중 가도 50 할 것이지. 왜 처음에 100을 해준 다음에 10으로 줄여갖고 상대 상처받게 하는 거야? 그냥 처음부터 적당히 해주면 되는 거잖아. 한 통 더 살 걸, 쉣. 아, 이걸로 왜 가성비 따졌지? 아, 오늘의 교훈. 염색약으로 가성비를 따지지 말자. 나는 이미 다 해놓고서 교훈 쳐먹고 있네. 제 전남친이랑 저랑 어떻게 된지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다시 사귈까요? 다시 사귈까요? 이 지랄. 네, 다시 사깁니다. 뭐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모르겠어. 나도 모르겠다. 지금 내 머리 마냥 확실하게 싫은 부분이 있는데 근데 좋은 부분도 확실하게 있어갖고 못 헤어지겠네. 어떡하지? 뭐 어떡해. 그냥 병신인 거지 나는. 아, 승무원 머리? 만약에 우리 영화 마지막쯤에 구교환이 문가영한테 만약에 우리가 다시 사귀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는데 그걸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우리 사귀면 어떻게 될까를 한번 제가 직접 경험해보고 알려드릴게요. 이 여성분은 남자친구가 있구나 보다는 아, 있다가도 있고 없다가도 있는 사람이구나. 두피가 겁나 약해요. 마치 연약한 나처럼. 진짜 미쳐버리겠네. 이거 왜 이렇게 안 되냐? 괜찮아. 모든 건 계획대로 되잖아. 아, help. 아, 모르겠다. 그냥 비벼야지. 오씨, 머리카락 좆된 것 같은데? 아니, 되고 있는 건가? 아, 오케이. 이제 알았다. 다 익었는데 이제 알았어. 이제 어떻게 하는지 진짜 확실히 알았다. 뒤에 확실하게 되고 있지? 어때? 이런 느낌. 알았다. 이제 전국 미용실 망했다. 손가락을 절대 안 나눠줘서 이 새끼로 나눠줘야 돼. 뒤에 느낌으로 발라주고 비벼주고. 지금 돈 없어서 이러고 있는 거 아니고요. 사실 맞고요. 염색은 하고 싶은데 전 재산이 4만 원밖에 없어. 염색약을 샀습니다. 하씨, 이거 할 때마다 진짜 개 아프네. 뼈다발 뜯는 느낌으로 해야 돼서. 아니, 나는 그거 보면서 눈물 뚝뚝 흘리고 있는데 혹시나 하고 옆에 봤는데 걔 무표정으로 보고 있길래 진짜 사이코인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35분 기다려줍니다. 생각보다 야무지게 했는데? 여기까지 오면 존나 괜찮은데 아니, 아래가 아예 안 됐어. 아니, 투톤 에바야. 왜 이래? 내가 잘못 봤나 싶어. 모든 거울로 다 봤는데 다 투톤이야. 아, 근데 두피는 개 이쁨. 아, 근데 두피 이쁘면 뭐 누가 내 두피 본다고.
뭐 이거서?